동화 쓰는 법, 이야기의 스텝을 제대로 밟기 위하여. 이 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말. 아름다운 절정. 그러나 안타깝게도 절정이 아름답다고 결말까지 그러한 것은 아니다. 나도 권선징악을 바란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노력한 만큼 보람을 얻고 간절한 만큼 도움을 얻고 공평하게 행운을 얻고 공평하게 불행을 피하고 잘못을 저지르면 반성하고 개심하고 성장하여 아, 사랑과 평화가 넘실대는 세상이면 좋겠다. 재미없을라나? 그러나 안타깝게도 인생의 승률은 그리 높지 않다. 플레이볼에서 아람중학교 야구부 감독은 동구에게 말한다. 잘 치는 법을 알아야 된다. 질게 야구하는데 이기는 날보다 지는 날이 헐타. 3할 치모 강타자다. 이대호도 10번 중에 3번밖에 못 친다 이 말이다. 이기는 기야 다 잘하지. 그렇지만 야구하는 기 내내 지는 일이다. 질 줄 알아야 된다. 인생은 토너먼트가 아니라 리그다, 리그. 무려 조선의 4번 타자라고 불리는 이대호의 타율이 3할이다. 굉장한 성공이다. 인생에서 그만한 승률을 거두는 사람은 얼마 되지 않을 것이다. 사는 게 그렇지 않은가? 중요한 일부터 사소한 일까지 바라는 대로 뜻한 바대로 계획되는 일이 얼마나 되는가? 어째서인지 급한 날은 신호등이 내 앞에서 바뀌고 발 아픈 신발을 신은 날은 지하철에 빈자리가 없다. 어째서 내가 지각을 하는 날은 교문에 무서운 선생님이 있고 내가 교과서를 안 가져온 날은 기습적인 검사가 있다. 지금의 나는 어린 내가 기대한 그 사람이 아니다. 나는 꿈꾸던 만큼 예쁘지도 똑똑하지도 특별하지도 않다. 심지어 키도 크지 않았다. 순정 만화처럼 낭만적인 연애를 해보지도 완벽한 결혼을 하지도 못했다. 꿈꾸던 만큼 부유해지지도 성공하지도 않았다. 아니, 꿈 따위가 다 뭔가. 생각도 못한 온갖 실수와 실패와 상처와 좌절, 심지어 배신과 배반에 시달리기도 했다. 그러다 급기야 노안을 비롯한 노인성 질환의 방문을 받고 있다. 똑똑, 이제 중년이신데 어디 보자. 8살의 내가 지금의 나를 보면 어떨까? 어린아이에게 돌이킬 수 없는 충격과 공포를 안길 수 있다. 혹은 어린 나의 충격적인 언사에 지금의 내가 총 맞은 것처럼 가슴앓이를 할 수도 있겠다. 타임머신 결사반대.
당장 오늘의 나만 놓고 생각해봐도 그렇다. 글은 뜻대로 안 풀리고 책은 마음만큼 안 팔리고 자식은 기대대로 안 커주고 통장은 가볍고 사랑은 멀고 우정은 복잡하다. 내일이 된다고 딱히 나아질 건 없다. 하루만큼 나이를 더 먹고 그만큼 노안이 심해지고 주름살은 늘어나고 죽음에 가까워질 뿐. 아마 대부분의 사람이 이와 다르지 않을 것이다. 그렇다고 삶이 한없이 불행한가? 그렇지는 않다. 걱정이 있고 아쉬움이 있지만 괜찮다. 내일이 오는 게 싫지 않다. 여태 그렇게 당하고도 내일은 조금 나을지 모른다는 기대도 없지 않다. 정말 괜찮다. 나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날 힘이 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글을 쓰고 책을 내고 자식을 믿고 사랑을 한다. 연휴 동안 뱃살이 늘었지만 깻잎전은 최고였다. 언제나 그런 건 아니다. 눈앞이 캄캄하고 사방이 절벽일 때도 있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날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학은 그것에 관한 이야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는, 우리는. 신화의 시대로부터 오랫동안 우리는 그 해답을 초인적인 힘에서 찾았다. 발효공주는 그 서러운 운명에도 불구하고 초인적인 의지로 저승에 다녀와 공주의 지위를 되찾았다. 춘향이와 이도령은 그 어려운 여건에도 불구하고 초인적인 사랑으로 시대의 한계를 뛰어넘었다. 나무꾼은 그 엄청난 실수에도 불구하고 산신령의 도움으로 금도끼 은도끼를 얻었다. 근대에는 더 이상 초인적인 영웅을 믿지 않게 되었다. 산신령의 도움도 난데없는 기적도 믿지 않았다. 그보다는 인간의 힘을 믿었다. 인간의 지성과 연대와 의지, 그것으로 세상을 올바른 방향으로 바꿀 수 있다고 믿었다. 세상은 모순투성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I can do it, you can do it, yes we can. 지금의 우리는 어떨까? 지금의 우리는 하늘의 도움도 초인적인 힘도 믿지 않는다. 세계가 나아질 수 있다는 믿음도 잃었거나 잃어가고 있다. 이제 우리는 저마다 해답을 갖고 있다. 그럼에도 우리, 아니 나에겐 종교일 수도 가족일 수도 돈일 수도 힘일 수도 친구일 수도 사랑일 수도 그래 취미 생활일 수도 뭐가 됐든 지금의 우리는 나는 스스로 그 답을 찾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라고. 어린이라고 다르지 않다. 어린이 역시 매일 매순간 실수와 실패와 불운을 경험한다. 그런데도 남들 역시 그렇다는 걸 아직 알지 못한다. 엄마 아빠도 그랬다는, 지금도 그렇다는 것도 미처 알지 못한다. 나만 유독 못나고 모자라고 운이 없는 것 같다. 어린이는 아직 어른만큼 굳은 살이 생기지 않았다. 상처를 입으면 속살까지 다친다. 그런 아이들에게 우리는 무슨 말을 해줘야 할까? 권선징악이라고? 꿈은 이루어진다고? 노력은 실패하지 않는다고? 그건 아이들에게 자신을 더욱 궁지로 몰게 만드는 거짓말이 아닌가. 안타깝게도 현실이 그렇다. 착한 사람은 뒤통수를 맞고 나쁜 사람은 부귀영화를 누린다. 꿈은 꿈일 뿐이고 노력은 노력일 뿐이다. 우리 아이만, 나의 독자만 냉혹한 현실을 비껴갈 수는 없다. 그런 거짓말을 한들 어린이에게 마음의 짐만 지울 뿐이다. 위풍당당 질리 홉킨스의 주인공 진리에게 인생은 유독 몰인정하다. 간절한 바람과 노력 끝에 트로터 아줌마네를 가족으로 받아들이자 뒤늦게 친엄마가 나타난다. 하지만 눈앞에 나타난 엄마는 진리의 기대와는 너무도 다르다. 진리의 현실은 바닥을 모르고 곤두박질 친다. 진리를 바닥까지 몰아붙인다. 이야기는 적당한 상황에서 진리에게 행복을 적선하지 않는다. 진리 홉킨스라는 인물에게 닥칠 수 있는 현실을 냉엄하게 펼쳐 보인다. 그렇다고 진리가 기구하고 박복하여 도무지 삶의 기쁨을 찾을 수 없는 건 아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진리에게는 지옥에나 떨어져요 라는 말과 동시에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 가족이 힘이 생겼다. 바리데기처럼 운명을 바꾸지도 춘향이처럼 신분제를 극복하지도 나무꾼처럼 일확천금을 손에 넣지도 못했다. 힘모아 잘못을 바로잡지도 못했다. 진리의 인생은 처음과 비교해서 거의 달라진 것이 없다. 그토록 바라던 가족을 만났지만 그건 진리의 꿈과 다른 무엇이었다. 일어난 사건만으로 말하자면 진리는 여전히 불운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물 젖은 얼굴로 책장을 덮는 우리의 마음에는 믿음이 생겨난다. 진리는 괜찮을 거라는 믿음. 앞으로의 인생도 쉽지 않겠지만 진리는 잘 해낼 거라는 믿음. 나 역시 그럴 거라는 믿음. 그랬으면 좋겠다는 바람. 동화라고 현실을 미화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는 안 된다.
어린이 독자이기에 더더욱 정직해야 하는지도 모른다. 더구나 작가라면 독자에게 정직하지 않은 마음으로 좋은 이야기가 나올 리 없다. 내가 믿지 않는 이야기를 잘 쓸 수는 없다. 실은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는 거라고 인정해도 좋다. 인정해야 한다. 솔직한 태도로 어린이 독자와 마주 앉아 내가 믿는 바를 말해야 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생각엔 말이야. 매기 야구노트의 매기는 프로야구 브루클린 다저스의 열혈 팬인데 그로 인해 아빠가 일하는 소방서 동료 짐 아저씨와 가까워진다. 하지만 짐 아저씨는 곧 한국 전쟁에 참전했다가 몸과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고 돌아온다. 그러는 동안 브루클린 다저스는 매번 우승에 도전하고 매기는 짐 아저씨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한다. 그러나 전쟁은 매기가 감당할 수 있는 상처가 아니었다. 브루클린 다저스도 끝내 우승을 하지 못한다. 작품은 전쟁의 참상에 대해 일말의 관용도 베풀지 않는다. 그것이 우정이나 야구로 극복할 수 있는 일이라는 헛된 위로 따위 하지 않는다. 매기는 깊은 좌절과 슬픔을 맛보았다. 선량한 짐은 끝내 상처를 극복할 수 없을 것 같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기가 실패했다는 마음이 들지 않는다. 매기는 할 수 있는 최선의 우정을 짐에게 선사했다. 더는 어쩔 수 없다는 인식에 다다를 때까지 짐에게 손을 내밀었다. 그러므로 매기는 눈물을 닦으며 일단 멈출 수 있다. 실패를 인정하고 잠시 물러날 수 있다. 독자는 매기의 우정에 박수를 보내고 짐의 건강을 기원하며 책장을 덮을 수 있다. 미야자와 겐지 동화집 바라우미 여우 초등학교에 수록된 단편 조개불의 어린 토끼 호모이는 종다리를 구해주고 엄청난 선물을 받는다. 온 세상이 머리를 조아리게 만드는 붉은 구슬이다. 그러나 구슬에 취한 호모이는 엄마의 경고를 잊고 오만하게 굴다가 여우에게 홀려 구슬을 잃고 눈이 멀고 만다. 아빠는 그런 호모이에게 섣부른 위로를 하지 않는다. 호모이가 일을 망쳤다는 사실을 똑똑히 지적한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인다. 울지 마라. 이런 일은 어디서나 있는 거란다. 그것을 잘 알았으니 너는 누구보다도 행복한 거야. 틀림없이 눈은 다시 좋아질 거야. 동화가, 지금의 이야기가, 어린이에게 해줄 이야기가 바로 이것이 아닐까? 울지 마라. 이런 일은 어디나 있는 거란다. 그것을 잘 알았으니 너는 누구보다 행복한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우프 엄마의 이름의 하이디는 결국 엄마를 잃었다. 하이디는 친절하지만 낯선 사람들 사이에 엄마의 과거 속에 혼자 남겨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이디는 마침내 엄마의 말을 이해하게 되었다. 엄마는 그 많은 약점에도 자신만의 언어로 수프라고 마음 깊은 사랑을 전해왔다. 엄마의 사랑은 너무나 특별한 말로 하이디의 마음에 새겨졌다. 하이디는 한없는 슬픔을 겪었고 상실 속에서 살아갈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다. 버니 아줌마의 말처럼 하이디는 슬픔을 다 이겨내지는 못했지만 시간이 흐르면 기분이 훨씬 나아질 테고 중학교에 입학하고 새로운 이름으로 불리며 새로운 날들을 살아갈 테니까. 슬픔을 다 이겨내지 못한 채로 살아가는 법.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는 법을 알게 됐으니까. 때로는 질문을 던진 채 끝날 수도 있다. 너무나 솔직한 태도로 진실을 토로하며 마음을 여는 것으로 이야기를 끝낼 수도 있다. 최남이의 셋둘 하나, 박관희의 문간방 갈래머리, 그리고 나의 3일간이 그런 작품들이다. 씁쓸한 결말을 두고 과연 이것이 동화로 적절한가 하는 문제 제기도 없지 않았다. 글쎄, 비평적으로 여러 가지 논의점이 있겠지만 나는 그 작품들이 이야기로서 정직했다고 생각한다. 독자에게 정직하다는 건 이야기가 갖추어야 할 기본 자질이다. 어쩌면 어린이라는 독자를 어떻게 규정하느냐에 따라서 견해차가 있기도 할 텐데 앞선 세 작품의 경우 그만한 현실을 알고 있는 어린이를 내포 독자로 삼고 있다고 볼 수 있겠다. 그렇다면 해결의 실마리를 직접적으로 제시하지 않을 수도 있다. 나는 악당의 무게의 결말 때문에 어린이 독자에게 항의를 받은 적이 몇 번 있다. 비극적인 결말을 지적하며 하는 말인즉 이럴 거면 뭐하러 끝까지 다 읽어요? 보다 구체적인 항의도 있었다. 자기가 이렇게 두꺼운 책을 잘 안 읽는데 그래도 들깨 악당을 구해주겠지 싶어서 믿고 읽었다는 거다. 그걸 어떻게 물어드릴 도리도 없고 나 원 참. 그 결말에 공감하는 어린이도 있고 이렇게 항의하는 어린이도 있다. 이야기의 운명이다. 어쩌겠는가. 모두를 만족시키는 이야기란 없는 법이고 나는 나다운 이야기를 나의 내포 독자에게 전한다. 우리의 이야기가 얼마나 널리 공감을 얻는가 하는 문제는 조상의 뜻에 달린 것. 그런데 이런 고민 속에서 약삭빠르게 군달까? 결말에 이르러 지금까지 일어났던 모든 일이 꿈이었다고 주장하는 작품도 있다. 판타지 동화라고 주장하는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하다가 느닷없이 다 꿈이었다고 꽁무니를 빼는 거다. 아님 말고.
심지어 회심의 미소를 띤 채 꿈인지 아닌지 모호하다고 말하는 작가도 정말 있다. 세상에나. 그건 반전이 아니라 사기다. 그건 열린 결말이 아니라 그냥 없는 결말이다. 결말이 없는 이야기. 그러니까 미완성이다. 남들에게 내보일 게 못 된다. 결말에 꿈은 절대 금지. 그냥 공식으로 외워두기 바란다. 꿈으로 결말을 내리며 문학적 성취를 거둔 너무도 완벽한 예가 이미 존재한다. 서포 김만중의 구운몽. 꿈이라는 결말 자체가 작품의 주제이자 철학이다. 그 밖에도 꿈이 효과적인 경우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일단 금지, 무조건 금지, 그냥 외우자. 어린이를 독자로서 진지하게 정직하게 대해야 한다. 더 잘 될 거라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사말도 못 되는 타율에 허덕이며 실수와 실패와 상처를 반복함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의 좌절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어설 수 있는 나에 대해, 너에 대해, 우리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문학의 일이다.